아이 언어 발달, 또래보다 늦는 건 아닌지 걱정되시죠? 가치톡 홈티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생후 12개월 이 정도면 정상 발달이에요. 옹알이가 활발하고 엄마 아빠 같은 첫 단어를 시작해요. 이름을 부르면 돌아보거나 손 흔드는 몸짓을 하기도 해요. 24개월이 되면 단어가 50개 이상으로 늘어나고 엄마 가자, 물조처럼 두 단어를 연결해 말해요. 간단한 지시를 이해하고 질문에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만 3세가 되면 두세 어절 문장을 사용하고 나는 밥 먹을 거야 처럼 자신의 의사를 표현할 수 있어요. 궁금한 게 있으면 질문을 하고 또래와 간단한 대화나 놀이를 하며 언어가 확장돼요. 하지만 또래보다 6개월 이상 언어 발달이 늦거나 18개월 이후에도 단어가 거의 없다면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 언어 발달은 아이마다 속도가 달라요. 우리 아이 걱정이 된다면 혼자 고민 말고 가치톡 홈티에서 상담을 통해 적합한 치료를 선택할 수 있어요. 우리 아이를 위한 아이와 함께하는 가치톡 홈티에서 시작해보세요.